신명기서 31장 19절에서 23절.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인 후에 그들이 먹어 배부르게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나를 멸시하여 내 언약을 어기리니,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그러므로 모세가 그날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다 함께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다시 반역할 것을 예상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시고, 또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잘 살고 충성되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은 그렇게 기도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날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또 경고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신을 믿게 될 것이다, 우상을 숭배할 것이라는 것을 아시기에 아주 답답한 마음으로 경고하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들도 어떤 사람에게, 우리가 잘 아는 어떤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줍니다. 근데 좋은 말을 해줄 때 생각하기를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그 사람이 듣지 않을 것이라는 걸 뻔히 알아요. 어떤 충고를 한다든지 신앙의 권면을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 자녀들에게 이제까지 살아온 부모의 경험을 말해주면서 좀 이렇게 바르게 더 잘 이렇게 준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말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말하면서도 그걸 듣지 않을 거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걸 말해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럴 때가 자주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을까, 저 아이가? 그러면서도 말을 해줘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의 마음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을 해주면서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도 이게 옳은 말이기 때문에 해줘야 되는 마음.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하나님과 모세의 마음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떠날 것이다. 왜 이렇게 확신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가? 모세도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했죠? 모세를 통해서 큰 기적을 다 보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충성된 마음, 순전한 마음이 없거든요. 늘 약속의 땅을 가기 전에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역하고 늘 원망해온 그들의 습성, 습관, 그걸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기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을 믿을 때 그 사람을 어떻게 믿습니까? 저 사람은 늘 일정하구나, 삶이. 그 사람을 믿는 거죠. 근데 그 사람을 늘 보았을 때 늘 원망하고 불평하면 믿을 수가 없죠. 그게 그 사람의 습성이거든요. 그 사람의 삶 자체거든요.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보아왔는데 그 큰 기적을 보고 시내산에서 약속까지 하고 십계명까지 주시고 다 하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늘 하나님을 반역했어요. 순종하지 않았다고요. 불평했어요. 약속의 땅 앞에서도 정탐꾼을 보냈는데 야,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를 보냈구나, 이런 말이나 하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40년간의 습성이었다고요. 40년 동안도 하나도 변화된 게 없었단 말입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또 변하겠구나, 또 나를 떠나겠구나, 우상을 숭배하겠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예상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삶을 바라보았을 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쉽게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제까지 거짓말했던 사람이 오늘부터 갑자기 착해질 수가 없어요. 성령의 불길 같은 능력이 아니고서는 그 습성을 바뀔 수가 없습니다. 어제까지 평생 조급하게 살아왔던 사람이 오늘부터 평강 가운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완전히 변화되기 전까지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그게 삶의 습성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믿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믿습니다. 왜 그렇죠? 그들의 삶의 습성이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간 걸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의심을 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을 보면서, 모세를 보면서 의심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향해 완전히 들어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아브라함도 실수하지 않습니까? 실수는 다 있어요. 그러나 의도적으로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반역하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단 한 번도 반역한 적이 없어요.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삶의 습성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러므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삶의 방식이 바뀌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삶의 방식이. 삶의 방식은 똑같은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걱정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삶의 방식이 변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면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노래를 써서 백성들에게 가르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노래가 32장에 나와요. 다음에 나오는데 노래를 가르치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의 땅에서 이제 반드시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니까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많은 재앙과 고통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고난을 당할 때 이 모든 고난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받은 고난이라는 것을 알게 하게 하는 메시지가 이 노래에 담겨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노래를 지어 부르라는 이유는, 여러분 노래는 잊어버리지 않잖아요. 잘. 그냥 이렇게 말씀으로 주면 잊어버릴 수 있는데 노래는 흥얼흥얼 거리다 보면은 갑자기 가사가 생각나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구나 예전에. 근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재앙과 아픔을 고통을 당하는 것은 우리 죄 때문이구나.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구나. 이거 깨닫게 하려고 노래로 지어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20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배부르고 살찌면 돌이켜 다른 신들에게 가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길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복이 넘칠 때, 모든 것이 잘 되고 복이 넘칠 때 오히려 다른 신을 섬기고 언약을 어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생각에는 복을 받으면 더 하나님 잘 믿을 것 같은데 자식도 잘 되고 부자도 되고 예금 저금통에 돈도 많이 있고 풍성하면 하나님 잘 믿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배부르고 살찌면 나를 떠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지 않습니까? 잘 되는 게 다 복이잖아요. 근데 잘 될 때 오는 유혹과 미혹이 있어요, 신앙에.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자녀들이 좋은 학교를 갔어요. 그럼 그거 기쁘잖아요. 기쁜 마음 뒤에는 또 그렇게 가지 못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약간 쟤네들은 공부를 안 했나 이런 생각이 든다면 이 교만함이거든요. 교만함. 하나님이 부유함을 주셨어요. 그 부유함을 즐깁니다. 차도 사고 집도 사고. 근데 반대로 그 마음 뒤편에 어떤 가난한 사람들을 보면서 무시하는 마음이 생기면 그 교만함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잘 될 때 오는 유혹과 미혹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경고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돌이켜 하나님이 복을 주셨을 때, 그러니까 배부르고 살찔 때 모든 것이 잘 되고 있는데 한편에는 교만의 마음이 오고 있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교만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부자 되게 하시고 잘 되게 하셨는데, 이런 생각 가지면 그건 교만함인 거죠. 죄악이 되는 것인데, 그런 마음이 많아지면 하나님 떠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을 보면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하신 목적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에 대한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당한 심판, 그게 죄로 인한 것임을 이 노래가 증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21절 마지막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떤 생각이죠? 하나님을 떠날 생각, 교만한 생각, 모든 것이 잘 되면 자기 때문이라고, 내가 이제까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 복 주셨다고 이렇게 말하는 생각, 이 생각을 내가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반역을 미리 아신다는 거죠. 따라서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하는 거예요. 잊지 않게 하려고. 나중에 고통당하고 아픔을 경험할 때, 아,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구나, 하나님께 돌아가야겠다, 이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노래를 지어 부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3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할 것을 뻔히 예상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는 뭐라 그러시죠? 용기를 주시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그 땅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실하지 않을지라도, 그래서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반역할 것을 뻔히 아시는데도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한 자가 될 것이다. 너희들은 약속을 버리지만 나는 약속에 신실한 자가 될 것이다. 너희들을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하시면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뻔히 반역할 것을 알면 하나님도 힘이 없을 거 아니에요. 기분도 나쁘시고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뻔히 반역할 건데 내가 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할 필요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우리 같으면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약속의 땅에 들어가 반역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강하고 담대하라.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는 어떤 일들에 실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나빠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럼 실망해요. 그럼 내 자신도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요. 다른 사람 다 저렇게 하는데 내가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 이게 뭐가 달라져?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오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여전히 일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뻔히 반역할 걸 알면서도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세워서 신실한 백성을 세워서 강하고 담대하라 용기를 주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다시 명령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언제든지 일하신다. 이 세상에 아무리 반역을 하고 죄를 짓고 다 떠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와 함께 일하신다. 그 말씀이 어디에 또 있죠? 노아 방주의 말씀에 있잖아요. 다 반역해서 다 떠나는데 하나님은 또 구원하기 위해서 노아라는 신실한 자를 통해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너무 분위기에 흔들리면 안 돼요. 분위기. 하나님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분위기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분위기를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우리 삶의 환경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지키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일하며 나가려는 생각을 늘 가져야 되는 것이지, 우리 교회가 헌신하는 사람도 없고 일하는 사람도 없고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그런 마음 가질 때는 하나님이 나를 헌신하게 하시는구나. 그리고 거기서부터 일을 시작해야 되고, 나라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나부터 바른 생각, 바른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지, 이 모든 분위기에 따라서 나도 그쪽으로 가게 되면 아무런 희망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뜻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나부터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가겠다는 마음을 가질 때에 우리 가정도 변하고 사회도 변하고 교회도 변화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지 않습니까? 골리앗이라는 적군의 장수, 거인 장수가 나와서 막 소리치고 막 겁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다 그래요? 숲에 다 도망가 숨어 있었다. 분위기에 압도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쟁의 분위기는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골리앗이 다 숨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다윗은 그런 분위기에 전혀 마음을 동하지 않지 않습니까? 저 이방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해? 우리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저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욕하는가? 돌 5개 딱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 아니에요? 모두가 낙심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준비된 한 사람 다윗을 통해 블레셋과의 전쟁을 이기시는 거거든요.
분위기 따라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하나님은 전체 분위기 때문에, 삶의 환경 때문에 이 세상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그 안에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바꾸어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다 바뀔 것을 알면서도 여호수아를 딱 세우면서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그 땅으로 갈 것이다 약속해 주면서 소망의 불씨를 또 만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해를 또 살아가면서 수많은 분위기들이 우리를 좌우할 때 그 분위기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아주 작은 일일지라도 우리가 바로 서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통해서 선한 일을 이루어 가실 텐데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으로부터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이 죄악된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반역하는 그 가운데 노아를 선택하셔서 또 구원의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쟁의 모든 분위기가 블레셋에게 넘어갔을지라도 신실한 다윗을 통해서 그 전세를 완전히 바꾸어 가셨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여러 가지 삶의 큰 흐름들 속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할 때가 있을 때 걱정하고 염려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믿는 자를 통해서 우리의 작은 기도를 통해서 순전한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오늘도 행할 것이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선한 뜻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성도가 되어서 그 믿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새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